어, 반대가야 정상입니다. 자, 빨리 하겠습니다. 자, 코멘트 위주로 하겠습니다. 네, K리그 전북하고 광주 하겠습니다. 어. 자, 오늘 이 경기가 전북이 똥배 말이 안 돼. 어, 풀빌라에서 방송 한번 어, 한번 켜보던지 뭐 그렇게 어, 한번 생각을 어, 해보든가 하겠습니다. 자, 이동국 선수 지도자 수업 뭐 오늘까지지. 어, 오늘 경기까지 출전을 못해. 결국에는 동국이 형님 없습니다. 어, 동국이 형님 없고, 어, 그리고 어, 광주가 지금 상승세야. 상승세고 전북이 오늘 제 생각에는 이겨도 똥줄승 햄무 쪽으로. 어. 원래 오늘 이 경기는 햄무나 무 잡는 경기거든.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도 오늘 무위험이 상당히 높아. 상당히 높기 때문에 오늘 이거 전북이 똥배를 받으면 그냥 쳐다보들 말아. 어, 이 경기 뭐 전북 승에다가 뭐 마인승 뭐 생각하고 뭐 여러분들 뭐 그렇게 할 건데, 하, 지금 현 시점에 전북은 지금 광주가 상승세이기 때문에 오늘 이거 안 그래도 데이터상으로 봐도 광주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펠리페가 일단 득점력이 살아났단 말이야. 득점력이 살아난 상황이고 수비가 일단 좋아져서 광주가 상승세를 탈 수 있는 거는 일단 수비가 좋아졌어. 수비 좋아지고 핵심 용병이 살아났기 때문에 그 부분 때문에 오늘 이 경기도 전북이 똥배 주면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해쪽은 역시나 뭐 전북 승에다가 뭐, 뭐 마인승이나 마인무 쪽으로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오늘 이거 전북 승은 패스할게요. 저는 이 경기는 뭐 번외로 뭐 햄무나 무 잡아야 되는 경기인데 어, 햄무 쪽도 잡기도 어, 금액이 아까울 것 같습니다. 아이고 우깍꿍님, 어, 우깍꿍님 아이고 사랑해요 경기. 어, 아이고 사랑해요 경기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했습니다. 어, 그래서 결론 먼저 짓자면은 해외 쪽은 전북 뭐 마인승 뭐 햄무 쪽 고민을 하고 있는 그런 경기고 전북 뭐 햄무 쪽을 좀 많이 보고는 있는데 어, 광주가 상승세이기 때문에 역시나 뭐 이 경기는 전북이 이긴다면 뭐 언더 쪽으로 뭐 많이, 많이 생각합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은 어, 오늘 이 경기는 전북 승 똥배는 아예 쳐다보들 마십시오. 이거 묻어서 대줘도 전혀 이상한 경기가 아니, 아, 아닙니다. 예? 어, 그래서 이 경기는 저는 패스하겠습니다. 이 경기는 뭐 재미로 뭐, 뭐 물을 자꾸 치우던지 어, 번외로 K리그 무잡이 하시는 분들 무잡고 치우던지 해야 되는 경기지 이 경기는 전북 쪽으로 접근을 할 만한 그런 경기는 어, 아닙니다. 예? 어. 어, 세이브 아니 여러분들 봐봐. 일본 야구 지금 베팅해서 부러졌다고 징징대는 사람들 진짜 불쌍한 사람이야. 만약에 오늘 세이브가 이길 확률이 높은 선발 카드였어? 세이브기 때문에 어, 세이브 승 이런 거 아니야. 여러분들 돌대가리인 거 편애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이 주력 베팅을 할 거면 이길 팀들이 선발도 상당히 우위를 가지고 있어야지 그 팀을 베팅을 해야 돼. 어, 돌대가리들아.
어, 결국에는 세이브기 때문에 베팅을 하는 거 아니야. 그러면 돈 날릴 거 생각하고 베팅을 하면은 결국에 부러질 거 알고 왜 베팅을 해? 레스터 죽이고 싶네요. 어제 결국에 레스터 배당이 좋아서 건드려서 대진 거 아니야. 어, 맞지? 아, 진짜 돌대가리들 많네. 아니, 징징댈 거면 베팅 금액이 좀 된다는 소리야. 불안 요소가 있는데 왜 베팅 금액을 올려서 베팅을 해? 난 이해가 안 가네. 이해가 안 가. 어. 안 그래? 어. 만약에 봐봐. 세이브니까 베팅한다. 그러면 평소보다 베팅 금액을 확 줄여서 어, 하, 그냥 팅가고 안 아까울 정도만 팅가고 그냥 지켜보는 거, 관망을 하는 거지. 원래는 쉬어야 되는데. 난 이해가 안 가네. 어. 결국에는 자기가 어, <laughs> 세이브 좋아 보이니까는 베팅 금액을 올린 거 아니야. 근데 오늘 선발에서는 오늘 제가 얘기했어요. 니혼햄 선발이 압도적인 우위고 오늘 치바롯데가 선발이 압도적인 우위다. 어, 얘기를 했습니다. 데이터상에는 치바하고 어, 니혼햄 보는 게 정상이라고 얘기를 했어. 해외 쪽은 다 어, 치바 개나소나 보는 니혼햄 역배, 치바 역배 다 얘기해줬어. 어, 다 얘기해줬지. 어, 하따 무식한 사람들 많네. 어. 자, 저는 일본 야구는 분명히 얘기해. 선발들 더 봐야 돼. 어. 선발들 다 봐야 되고 오늘 니혼햄이 이길 확률이 높은 선발이 왔는데 니혼햄 베팅 못해. 저는 니혼햄 베팅을 못합니다. 세이브 반대 베팅을 안 해 원래. 세이브 반대를 어떻게 까? 여러, 여러분들 세이브 반대 깔 수 있어? 만약에 이거 니혼햄 역배 잡았다 치자. 베팅 금액 얼마 했을까? 니혼햄 역배에 주력 베팅 풀 때릴까? 그런 사람 없거든. 결국에는 국밥들이 잡은 거야. 그러니까 그런 거 불안해, 어, 부러워할 필요도 없고 결국에는 이길 팀들 승리할 확률 높은 거에 주력 베팅을 하는데. 어, 그러니까 역배 잡았다 와 어, 이러는 애들 같은 경우에는 어제는 축구 역배 잘 잡았잖아. 어, 어제 브라이턴 역배, 어, 그 다음에 어, 레반테 역배 잘 잡았잖아. 어, 맞지? 음. 지금 소뱅 경기는 오늘 방송에서 얘기했잖아. 소뱅. 어. 아, 다시 얘기해줄까? 어, 아까 제가 방송에서 뭐라 얘기했냐면 선발에서 어, <clears throat> 뉴, 어, 뭐 치바 어, 미마마나부가 원체 미, 미마는 원래 어, 라쿠텐 투수지. 라쿠텐. 라쿠텐에서 원래 소뱅 상대로 상당히 강한 어, 투수였어. 상당히 강한 투수라고 얘기를 해줬어. 선발에서는 확실히 치바가 우위에 있다. 그럼 치바가 유리해서 오늘 치바가 유리한 경기를 펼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잖아. 어, 방송, 어, 그러니까 좀 제대로 좀 듣고 얘기를 좀 하십시오. 음. 자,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인천하고 부산 하겠습니다. 인천하고 부산은 결론 먼저 얘기할게. 이거 개나 소나 보는 무승부입니다. 오늘 지금 뭐 무승부 쪽으로 여러분들 몰렸고 결국에는 인천이 수비를 할 거고 뭐 인, 인천 같은 경우에 지금 연패지. 어, 지금 심각한 연패. 아직까지 승점 일 점도 따지 못하고 있고, 어, 근데 뭐 무고사가 좀 살아나줘야 되는데 무고사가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 무고사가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부산 아이파크 같은 경우에는 무자비 팀이지.
어, 상승세인 뭐 광주. 그러니까 수비는 좋으나 어, 득점할 확률이 떨어지고. 그러니까 지금 현 시점에 뭐 빈치상코 같은 경우에도 용병 빈치상코한테 무슨 득점을 기대를 하겠노. 어, 그러니까 최근에 부산 아이파크 같은 경우에도 수비가 좀 불안해. 그러니까 수비가 불안하다면은 오늘 이 경기 같은 경우에도 결국에는 득점력이 떨어지고 개나소나 뭐 보는 어, 좀 오버. 어, 아, 개나소나 보는 오늘 이 경기 무승부, 어, 무승부나 뭐 인천 프렌스, 개나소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지금 부산 아이파크가 수비가 상당히 불안해졌거든. 어, 뭐, 뭐, 키퍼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상당히 불안하고. 근데 뭐 인천 같은 경우에도 오늘 인천 프렌스를 보는 게 무고사가 그래도 직전 경기 어, 골을 넣었잖아. 뭐 경기는 지기는 했는데. 그래서 조금 인천이 좀 분위기를 탈 수 있는 그런 경기로 흘러갈 것이라고 뭐 생각을 많이 하는데, 이런 경기 그래도 제가 봤을 적에는 인천 지금 상황이라면은 이런 경기 쉽게 무가 안 들 것 같아. 개나 손나 보는 뭐 인천 프렌이라고는 하지만 저는 어 이거 어 부산이 드디어 첫 승을 딸 것 같아. 승, 어, 첫 승을 딸 것 같아. 계속 무잡는데. 어, 지금 인천 분위기라면은 부산이 좀 해볼만 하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뭐 부산승 생각합니다. 이거 개나 손나 보는 무승부인데 오늘 저는 국밥 하시는 분들은 결국에 무잡을 거야. 어, 전북 햄무 아니면 뭐 인천 무 뭐 이래 잡겠지. 어, 국밥들은. 어, 제 생각에는 오늘 이 경기는 뭐 좀 어, 의외로 어, 부산이 좀 뭐 해볼 만한 뭐 그런 경기 쪽으로 뭐 흘러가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자, 다음 경기 하겠습니다. 경남하고 부천입니다. 경남하고 부천은 뭐 이거 어, 경남이 정배를 받았대. 어, 경남이 정배를 받아서 뭐 이 경기 같은 경우도 뭐 부천도 최근에 뭐 직전 경기 어, 전남한테 뜬금골 먹었지. 어, 그래서 뭐 영 대 일로 뭐 패하기는 했는데 지금 경기력으로 봤을 적에는 뭐 미드필드 라인이 좀 아쉽기는 하지만은 그래도 어, 부천 뭐 수비력이나 뭐 밸런스나 어, 경남하고 오늘 전력에서 차이가 안 나거든. 전력에서 차이가 안 나면은 이 경기는 솔직히 저는 뭐, 뭐 부천이 뭐 프랜승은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경남도 직전 안산은 잡아야 되거든. 어, 안차, 안산은 뭐 잡아야 되는 팀 뭐 잡았고. 근데 경남 같은 경우에도 확실히 수비가 불안해. 수비 불안한 팀들 승리 쪽은 저는 전혀 생각을 안 하거든. 어. 그래서 뭐 제 개인적으로는 뭐 공격적으로 뭐 경기를 풀어나갈 건데 결국에는 어 지금 경남의 수비라면은 부천이 뭐 충분히 뭐 뚫어낼 수 있을 만한 어 그런 경기 쪽으로 좀 흘러갈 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부천도 항상 그래. 경기 잘 하다가 주, 어, 주, 후반에 그냥 어 좀 페이스가 확 떨어져. 어 그게 문제야. 그래서 지금 승률이 좀 막판에 좀 어 경기력이 좀 뒤집히는, 어 정말 잘 하다가 후반 가가지고 똥 싸고 이런 모습이 좀 많이 나오거든. 그러니까는 제 개인적으로도 이 경기는 뭐 부천이 후반 중후반에 수비 집중력이 좀 무너져서 좀 실점을 하는, 그러니까 많이 팽팽하게 가다가도 경남이 후반 중후반에 골을 넣어서 경남이 잡을 수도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해외 쪽은. 근데 제 개인적으로는 오늘 이 경기는 그래도 부천이 경남 꼬라지, 경남 수비를 봤을 적에는 프레는 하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배당적인 부분은 오늘 뭐 삼 점 공오, 어, 삼 점 공오. 설기현 라인은 매번 이해 안 감. 설기현 감독은 아직까지, 어, 전술 테스트하고 있죠. 아직도 테스트, 테스트하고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뭐 이게 신입 감독의 한계지. 어, <laughs> 그래서 뭐 지금 뭐 전술 테스트하고 뭐 선수 기용 뭐 하고 뭐 그런 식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제가 봤을 적에도, 어, 이 경기가는 부천이 좀 비비는 그런 경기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어, 자, 수원 에프씨하고 안양 하겠습니다. 어, 수원 에프씨하고 안양도 이 경기가 지금 수원이 갑자기 이 연패거든. 그냥 계속 한 골 차로 져. 직전 경기 같은 경우에도 제주한테 일 대 영으로 졌고, 부천하고 경기에서도 이 경기 경기 내용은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확실히 라인업이 좀 아쉬워. 그리고 오늘 경기 같은 경우에 수원 에프씨, 제, 제가 봤을 때는 수원 에프씨가 오늘 유리하다고 생각을 하거든. 유리하다고 생각하는 오늘 말론이 여러분들 출전하는지 안 하는지 한번 보십시오. 예? 어, 그러니까 뭐 용병이, 핵심 용병이 오늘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봐야 되는데, 어, 그 부분이 만약에 나오지 못, 못한다? 그러면 이거 수원승은 뭐 패스트, 어, 패스하는 게 좀 낫, 낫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뭐 용병 같은 경우에서 뭐 출전 여부, 어, 무조건 한번 찾아, 어, 체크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 시점에 안양, 안양이 지금 반등을 하긴 했어요. 지금 세 경기 무패고 두 경기 연속 무승부. 근데 상대가 뭐 전남하고 충남 아산이거든. 어, 충남 아산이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 봤을 적에는 이 경기 안양 정도라면은 수원 에프씨가 그래도 약우위의 경기 쪽으로 흘러갈 거는 같아. 어, 해쪽도 수원 에프씨 승에다가 뭐 햄무 쪽을 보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이 경기는, 어, 말로니만 나온다면 수원 에프씨 승, 나오지 않는다면 이거 묻어서 대저, 대저도 전혀 이상하지 않는 경기, 어, 그, 그렇게 흘러갈 거는 같습니다. 예, 다음 경기 할게요. 자, 대구하고 수원 할게요. 자, 지금 대구 경기력이 상당히 좋아. 직전 경기는 좀 어이가 없었지. 어, 부산 아이파크하고 이 대 이 무승부. 어, 두 골 다 피케이 줬습니다. 심판이 두 골 다 피케이 줬지. 어, 두 골 다 피케이 줘가지고 이 대 이였는데 결국에는 중후반에 계속, 어, 부-, 어, 대구가 밀어붙였습니다. 어, 매-, 대구가 밀어붙였고, 어, 확실히 뭐 세징야가 뭐 경기력이 뭐, 어, 상당히 뭐 좋았던 뭐 그런 경기. 어, 그런 경기가 나왔지. 어, 그런 경기가 나왔고. 그러니까 에드가가 극장 핸들 그거는 내가 봤을 때 좀 심했어. 에드가가 태클을 들어갔는데 고의적으로 한 건 아니거든. 맞잖아, 여러분들. 태클 들어가서 손으로 쳐낸 게 아니고 이렇게 태클 들어갔는데 자기 못 맞고 손에 맞았단 말이야. 근데 심판이 바로 피, 바로 어, 이지랄 하대. 심판이 또 해필이면은 바로 심판이 그 뒤에 있었어. 바로 뒤에 있어가지고 진짜 얼탱이가 없지. 그냥 그거를 그러니까 어, 열받을만 해. 어, 열받을만 합니다. 저도 그 경기 봤습니다. 그 경기 봤는데 심판이 그거를 어, 그러니까 만약에 해서 손에 이렇게 손을 뻗어가지고 탁 맞았다 이러면 안 되는데 태클 들어가가지고 몸에 맞고 튀어가지고 손에 맞았는데 그거를 피케이를 찍어버리니까. 그래서 뭐 대구 어, 직장 뭐 대구 많이 몰렸잖아. 많이 몰렸는데 뭐 사람들 좀 많이 억울해 할 만한 그런 경기는 맞아. 근데 확실히 어, 이 경기는 변수는 그거야. 수원 삼성만 만나면 대구 아무것도 못하거든. 상성에서 압도적인 수원 삼성의 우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 시즌 경기는 극과 극이거든. 뭐 지금 수원 삼성이 직전 경기 반등을 하긴 했어. 근데 성남 상대야. 성남 상대로 뭐 이 대 영 뭐 승리를 하긴 했는데 아직까지 일단 직전 경기는 뭐 미드필드에서 뭐 포지션 변화, 어, 선수들 기용 이런 쪽에서 좀 재미를 보기는 했어. 수원 삼성이 뭐, 어, 전술에 대한 성공적이었다 이렇게 뭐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아직까지 수원 삼성이 괜히 공격 전개하다가 라인업 올리다가 대구한테 역습 맞고 무너질 수 있는 그런, 어, 흐름으로 흘러갈 거는 같단 말이야. 근데 상성이 원체 수원 삼성이 대구 상대로는 강하기 때문에 오늘 이 경기 같은 경우에도 상성을 무시를 못하기는 해. 무시를 못하기는 하는데 그래도 지금 흐름상 대구가 유리한 거는 맞아. 어, 원체 수원 삼성 상대로 약하는데. 어, 그래서 해쪽 같은 경우에는 직전의 경기력도 그렇고 뭐 수원 삼성의 상성도 그렇고 해쪽은 이 경기에 무가 떠서 또 대질 것 같다. 수원 삼성 프렌스 뭐 이런 쪽으로 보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오늘 이 경기 뭐 대구가 뭐 좀 뭐 해볼 만한 뭐 그런 그러니까 로테이션 부분도 뭐 변수가 될 거야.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오늘 뭐 라인업 쪽으로 봤을 적에는 아, 그래도 어, 아 그냥 라인업 한번 봐봐. 어, 확실히 뭐 라인업을 좀 어, 이게 뭐 지금 일정이 오늘 보자 이십일 일이니까는 지금 사 일이거든. 어, 사 일 일정이기 때문에 로테이션 돌릴 수도 있어. 어, 로테이션 돌릴 수도 있는데 만약에 라인업이 오늘 제가 봤을 적에도 그대로 라인업 출전할 것 같아. 어, 기존에 뭐 십칠 일 날 뛰었던 애들 그대로 다 나올 거는 같아. 나올 거는 같은데 만약에 뭐 핵심 용병들이나 어 근데 뭐 홍성무는 뭐, 어, 빠졌지. 홍성무는 지금 뭐 원래 수비 쪽에서 뭐 없는 상황이고. 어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라인업에 크게 변동이 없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사 일 전에 뛰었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담이 있는데 오늘 대구도 라인업 그대로 가지고 갈 것 같아. 근데 라인업 변수가 있으면 오늘 그냥 제가 생각해도 수원 프렌슨 보고 있는 게 그거야. 주중에 뛰었던 어제 여러분들 레버쿠젠 봐봐. 그러니까 일정이 짧고 빡세면은 어, 주중에 경기 뛰어서 라인업을 돌리고 감안하면 그런 경기들이 사고가 나거든. 그러니까 오늘 저도 대구 쪽으로 확 몰릴만한 경기는 아니야. 이런 경기 당연히 일정이 때문에 선수들이 뭐 어, 십칠 일날 뛰었던 애들 뭐 핵심들 다 나온다고 하더라도 정상적인 경기를 펼치기 힘들 수도 있거든. 힘들 수도 있기 때문에 뭐 대구 승 확률이 뭐 높게 보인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무리수가 있지. 그래도 저는 오늘 이 경기 의외로 좀 골이 터지는 그런 경기가 나올 것 같아. 그래서 오늘 대구 승에다가 오버. 어, 대구 승이 불안하다 싶으면 오버 쪽으로 접근을 하던지 어, 그렇게 뭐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오늘 개나소나 인천 프랜승, 어, 인천 쪽, 어, 뭐 개나소나 뭐 무승부 뭐, 어, 생각을 뭐 할만하지. 어. 자, 그러면은 이제, 어, 해축 넘어갈게요. 어.
아, 어, 잠시만요. 어이, 뭐야 이거. 어, 큰일났다. 아, 놀래라. 자, 이십일 일. 자, 오늘 여러분.